가성비 최고 오징어, 문어, 한치 등 베스트 낚시대 탑삼. 슈퍼 라이트 티타늄 팁 오징어 문어 낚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낚싯대는 백오십 센티미터와 백육십 센티미터 두 가지 길이 옵션으로 제공되며 구 대 일의 탁월한 액션을 자랑합니다. PE 라인 영 점 육에서 일 점 일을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내구성이 좋은 소프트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민감한 반응을 필요로 하는 루어 낚시에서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두 개의 조인트로 구성되어 이동성과 저장에도 용이하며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오징어나 문어를 타겟으로 하는 보트 낚시에 최적화된 이 낚싯대는 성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여러분의 낚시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아이템이라 생각합니다. LEYDUN ZORO 초경량 낚싯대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캐스팅 로드입니다. 백사십오 센티미터의 길이에 불과 오십팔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손쉬운 조작이 가능합니다. 티타늄 팁이 적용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빠른 액션으로 오징어나 문어를 잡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탄소 재질로 제작되어 강력하면서도 민감한 감도를 제공합니다. 단일 조인트 구조로 편리한 휴대성을 갖추고 있어 보트 낚시 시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초경량 설계 덕분에 장시간 낚시에도 피로감을 덜 느낄 수 있죠. 이 제품은 진정한 낚시 애호가에게 추천할 만합니다. 이 제품은 바다 낚싯대입니다. 금속 팁과 후지 링이 적용되어 있어 내구성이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이 낚싯대는 두 개의 조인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fast 액션을 제공해 더욱 민첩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탄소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힘을 자랑합니다. 라이트 무게추를 사용하여 한치 및 문어 낚시에 적합하며 화학물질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다에서의 짜릿한 낚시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